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최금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예쁘게 문자 전송하는 방법, 샵 카드 만들기, 샵 버튼 카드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톡을 터치하고는 채팅할 상대를 먼저 찾아주세요. 채팅할 상대, 방, 자, 채팅할 상대를 찾고 나면은 요 채팅창에 아래에 깜빡깜빡 커서가 움직입니다. 커서. 자, 그러면 커서 움직이는 <clears throat> 옆 오른쪽에 보면은 이모티콘이 보이고요. 또 우물정 샵 버튼이 보입니다. 자, 보세요. 반짝반짝 커서가 움직이고 또 여기 이모티콘 보이고 그 옆에는 우물정자가 보입니다. 우물정 샵 버튼. 자, 그러면 우물정 샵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터치. 터치하고 나서는 여기에다가 카드 만들기, 카드 만들기를 이렇게 카드 만들기를 써주세요. 카드 만들기를 쓰고 나면은 바로 옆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돋보기 버튼을 터치. 자, 터치하고 나면은 화면이 이렇게 보여요. 화면이. 자, 화면이. 그러면 여기 보세요. 텍스트 입력 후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원하는 글을 써야 돼요. 원하는 글 입력하기. 자, 그러면 이 텍스트 입력 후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한번 터치하세요. 이것을 터치해야만 키보드가 보입니다. 자판기 터치. 자, 터치하니 이렇게 키보드가 보이죠? 그러면 원하는 글을 쓰세요. 자, 스마트폰 활용, 스마, 자, 스마트폰 활용, 스마트폰 교실, 디지털 분야, 디지털 리터러시. 자, 이렇게 썼습니다. 자, 글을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보면은 바로 아래에 미리 보기가 보여요. 미리 보기. 자, 보세요. 내가 글을 쓰고 나니 아래에 미리 보기가 보입니다. 그러면 이 미리 보기를 꼭 한번 터치. 자, 터치하고 나니 내가 쓴 글이 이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보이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보이는 다음에는 바로 아래에 노란 버튼을 터치해서 전송해도 되지만, 자, 여기 보이는 요 캐릭터 이모티콘을 다양한 것으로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려면, 자, 요것을 아래로 살짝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거 상하 위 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요. 자, 그러고 나면 요 보세요. 여기 다양한 캐릭터 이모티콘이 보이지요? 다양한 캐릭터 이모티콘이 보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 터치하면은 이, 이 여기에 이제 보세요. 어떻게 바뀌어지는가? 자, 이게 바뀌어졌지요? 자, 그러면 또 다시 다른 걸 한번, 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원하는 캐릭터를 이모티콘을 터치하고는, 자, 이제는 한번 전송해 볼게요. 여기 노란 버튼 아니면 요 카드 전송, 여기에서 아무거나 요거 눌러도 되고 요거 터치해도 되고 아무거나 터치. 자, 터치하면은 이렇게 전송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채팅방에서 깜빡깜빡이는 커서 옆에 샵 버튼을 터치하고는 카드 만들기 쓰면은, 자, 내가 원하는 글을 쓸 때는 텍스트 입력 후 미리 보기를 꾹 눌러야 하고요. 미리 보기. 자, 여기에다가, 자, 여기에다가 주말, 주말이라고 쓰고는 미리 보기를 그러면 이렇게, 자, 보세요. 바뀌어지지요? 자, 이렇게 해서 글을 쓰고는 미리 보기를 꼭 누르고 난 다음에 여기 카드 전송을 터치.
자, 또 한 번 더 하려면 샵 버튼 터치 카드 만들기 하면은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을 터치. 자, 그리고 나면은 카드 만들기도 있고 여기 보면은 카드 보내기도 있어요. 카드 보내기. 자, 이번에는 그러면 한번 카드 보내기를 터치해 보세요. 카드 보내기. 자, 카드 보내기를 터치하면은 여기 다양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보세요. 생일, 성년, 부모님, 선생님, 시험, 취업, 승진, 결혼, 개업, 입주, 임신, 출산, 졸업, 퇴직, 새 출발 명언. 이 다양한 키워드에서 원하는 것을 하나 터치. 자, 하나 저는 여기서 새 출발 명언을 한번 이걸 터치해 볼게요. 자, 새 출발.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아래에 이렇게 네 가지가 자, 있습니다. 내일부터 하자고 어제도 생각했다. 과거는 미래를 남기고. 자, 여기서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자, 딱 터치하면은, 자, 보세요. 이거 만약에 요 처음에 이것이 마음에 든다면 요것을 터치하면은 바로 전송이 되는 거예요. 자, 전송이 됐어요. 이렇게. 자, 또 한번 샵 버튼 카드 만들기, 요거 카드 만들기 돋보기를 터치하고, 자, 카드 만들기 아니고 카드 보내기에서 카드 보내기 터치. 자, 그러면 여기 이번에는 음, 여기서 이제 부모님 시험, 결혼. 자, 여기서 이제 성, 생일, 생일. 자, 여기 보면 생일에 대해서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을 아무거나 터치. 터치하면 이렇게 전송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카카오톡에서 예쁘게 문자 전송하는 방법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깜빡깜빡이는 커서를 여기 커서 옆에 어, 오른쪽 샵 버튼을 터치하고는 텍스트콘, 텍스트콘이라고 쓰세요. 텍스트콘이라고 쓰고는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터치.
터치하면은 이렇게 창이 보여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미리 보기를 꼭 눌러주세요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이거를 터치해야만 키보드가 보입니다. 터치. 터치하고는 자, 스마트폰 활용 에스엔에스 교육. 자, 이렇게 글을 쓰고 나면은 이번에는 어, 오른쪽 옆에 미리 보기가 있어요. 여기에는 자, 오른쪽 옆에 미리 보기를, 요 미리 보기를 꼭 터치해야 합니다. 미리 보기를 터치하니 내가 쓴 글이 자, 여기에 이래 보이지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보이는데 배경이 색이 오른쪽에, 자 보세요. 이, 이, 이 배경색이 다양한 색이 있어요. 노란색, 핑크색. 자, 원하는 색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핑크색. 이렇게 바뀌어지지요. 자, 자, 이렇게 원하는 색을 선택하고 나서는 여기 아래에 전송 버튼 노란 것을 터치. 터치하면 이렇게 텍스트콘 예쁘게 문자 보내기, 이것이 전송이 됐고요. 또 한번 자, 깜빡깜빡이는 커서 오른쪽 옆에 샵 버튼을 터치하고는 텍스트콘, 텍스트콘을 쓰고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을 터치. 자, 터치하고 나면은 여기 보면은 보세요. 직장인 어록 생활명언 있어요. 자, 그러면 직장인 어록을 한번 터치. 자, 직장인 어록도 있고 생활명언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직장인 어록을 터치하면 이렇게 많은 것이 있어요. 보세요. 이런 것을 마음에 드는 것을 터치하면 바로 전송이 돼요. 자, 생활명언. 생활명언에도 이렇게 많은 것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을 터치. 자, 여기 마음에 드는 것은, 자, 마음에 드는, 아, 처음에 걸 터치해 볼게요. 자, 이것을 제가 이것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나까지 나설 필요는 없다. 이것을, 자, 이렇게 전송이 되는 거예요. 자, 카카오톡에서 예쁘게 문자 아, 전송하는 방법, 샵 버튼 카드 만들기, 샵 버튼 텍스트 코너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날까지 응원합니다. 추운 날씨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화이팅입니다.